자, 이거 아까 이제 시크릿 레시피 이제 공개했고요. 우리 선생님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현장에서 또 근무하시고, 그 다음에 교육기관에서도 근무하셔서 어느 정도 top class를 찍으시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이제 강의도 하시면서 샵을 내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살아오신 얘기를 잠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대전에서 처음 시작하셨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예, 예, 맞습니다.
그럼 대전하면 성심당인데 혹시 성심당에서 다시 일하셨나요?
아니요, 성심당, 제가 일할 때는 그 에펠제과라고 큰 제과점이 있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성심당과는 어땠어요?
그때 당시에는 오히려 성심당보다는 에펠제과가 좀 더 컸어요.
아, 그렇구나.
규모도 있고 기술력도 있고, 예, 거기서 이제 근무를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되게 궁금한 게, 저도 이제 알기로는 대전하면 에펠이지 성심당이 아니었거든요.
네네. 예. <laughs>
근데 어느 순간 이게, 에펠은 사라지고, 성심당은 전국구가 됐단 말이에요.
예, 예. 아, 그렇죠.
자, 그러면 거기에 어떤 비밀이 있을까요?
글쎄, 그건 뭐, 예, 예.
성공한 사람에게서 우리가 또 배워야 될 부분이 있고,
개인 업체의 어떤 뭐 흥망성쇠, 예, 그런 걸 말할 수는 있는데, 어쨌든 에펠제과는 상당히 오래 영업을 했습니다.
그렇죠.
거의 한 20년 가까이 했고, 이제 아마 최근에 제가 알고 있는 얘기로는 이제 거기 경영을 하시는 분이 이제 개인적인 좀 사정으로 이제 좀 부득이하게 이렇게 폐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기술력도 좋았죠. 아, 그러셨구나. 아, 그러셨구나.
예, 예.
하여튼, 오랫동안 저도 이제, 제과제빵 쪽에 한 30년 넘게 있다 보니까 흥하고 망하는 이런 것들을 많이 보면서, 대전의 성심당은 진짜, 모범이죠, 모범.
네, 네, <laughs> 네. 아, 그럼요.
대를 이어서.
최고죠.
우리 대표님은 뭐 대를 이어서.
예. 아, 현재 우리 예, 큰아들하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예, 네, 그게 이제 대를 이으셔야 될 때 싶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우리는 성심당을 배워야 됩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자, 그럼 성심당 칭찬을 이 정도 하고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펠에서 근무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교육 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됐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교육 쪽으로 나오셔가지고도 이제 그 위탁 교육에 국가에서 위탁해주는 훈련생들을 교육하는 그 대학에서도 강의하시고, 또 위탁 교육 하실 때는 또 이제 나름 인정을 받으셔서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지정하는 스타 강사 제도가 있는데 스타 강사 되셨고, 그리고 이제 그 상으로 연수도 다녀오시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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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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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얘기 좀 해주십시오.
호주, 예. 예, 이제 스타훈련 교사가 이제 제가 1회거든요.
네네.
이제 제가 응시를 해서 또 다행히 됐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금도 뭐 활동을 하고는 있는데 이제 국가에서 이제 좀 수고했다 뭐 이런 <laughs> 차원으로 예, 호주를 한 2주 정도 이렇게 연수를 보내줘서 잘 다녀왔습니다.
네.
특히 뭐, 예, 예.
호주에서 보셨던 내용 중에, 예, 좀,
호주에 있는 지금 우리나라 뭐 폴리텍 대학이나 이런 이제 뭐 한기대나 이런 그 기술을 가리키는 대학에서 이제 저희들이 연수를 했는데 이제 특히 거기서 이제 NCS 관련된 이제 교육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죠. 네, NCS.
그래서 이제 어떤 NCS라는 게 이제 그 어떤 직무 능력을 국가에서 표준화해가지고 이제 세부적으로 이제 교육을 시키는 그런 제도인데, 저 호주나 뭐 프랑스나 이런 선진국에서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제도고, 또 우리나라도 지금 적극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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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NCS에 대해서 나중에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릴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아까 이제 성심당을 높게 이렇게 치켜 세운 이유는 뭐냐면 NCS에서 이제 얘기하는 최고 수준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과 제빵 직무에 있어서 이제 수준이 5수준까지 있는데 그 최고 수준이 5수준이거든요. 그 5수준이 직급으로 얘기하면 이제 과장급이고요. 그리고 이제 직무 내용이 베이커리 경영입니다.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얘기하는 제과 제빵의 직무 능력에 있어서 제과 제빵인들이 기술에서 머물지 않고 더 나아가 경영까지도 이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이제 그 경영 쪽에서 승승장구하고 있는 성심당을 높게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시면 이제 우리 그리고 이제 그 나름 이제 스타 강사까지 되시고 대학에서도 이제 출강하시고 그러시는데 힘들게 생활은 되잖아요.
네. 네. <laughs>
우리 저도 봉급 좀 받는데 <laughs> 생활 되는데 굳이 이렇게 힘들게 제가 정말 힘들다는 표현이 조금 어폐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제가 가르치는 제자들이 가는 길이고 제가 왔던 길인데 감히 힘들다고 얘기하는 거는 좀 그러긴 하나 두 가지 일을 하기에는 힘들지 않겠습니까 하는 취지입니다.
네. 네.
네.
네네. 근데 힘든 부분도 좀 있어요, 사실은.
그렇죠.
네, 힘든데, 그래도 좀 보람도 있죠, 사실은. 이제 많은 그 학생들에게 이제 이런 제과제빵의 어떤 이론과 실기를 가르치지만, 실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실무죠. 이렇게 내가 제품을 만들어서 고객한테 판매를 하고, 또 이윤을 창출하고, 또 이제 경영을 해서 사업체도 키워나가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살아있는 교육을 할 수가 있고, 또 이제 배우는 학생 입장에서는 이제 실제 어떤 하나의 견본이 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면서 힘들지만 그래도 어떤 보람도 있고 또 도움도 줄 수 있고 이제 그런 차원에서 상당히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저도 이제 강의를 하다 보면 이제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은 그 강의의 내용들을 이렇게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도 이제 공유할 수 있게끔 자료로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저도 이제 여러 권의 직간접적인 책, 우리 이제 대표님도 이제 그런 책을 쓰셨지만 직간접 책을 한 15권 정도 작업을 했고요.
네, 네,
저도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아쉬움이 남는 게 뭐냐면 지금 이 내가 가르치고 있는 내용들이 실전에서 어떻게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요? 어차피 제품이라고 하는 것은 고객에게 선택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지 나 혼자 이제 잘 만들어서 뭐 이렇게 되는 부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무조건 맛있다고 되는 부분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또 맛이라고 하는 것이 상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고객과의 대면을 통해서 내 제품, 내가 가르치는 제품을 검증한다라는 취지는 저는 상당히 공감하고요.
네, 네, 네,
대표님의 이러한 행보에 대해서 또 응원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대표님이 다른 일반 대표님들과 오너 셰프님과 좀 다른 부분이 있다면은 이제 강의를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네,
이렇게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후배들에게 이렇게 알려주는 입장이신데, 이 영상을 이렇게 제가 아까 올릴 때 보면은 이제 이 구성, 주방의 구조, 그 다음에 구성, 그리고 이제 배치, 배치 동선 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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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매장의 배치, 그 다음에 제품의 선택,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제 궁금해하고 또 나름대로 또 어디 물어볼 데가 없는 분들이 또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저는 좀 요즘 그냥 막 창업하는 거 반대입니다. 공부 좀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이제 좀 이제 물어보고 싶다라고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혹시 댓글을 올리시면 어떻게 대표님 어떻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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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적극적으로, 예, 적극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자, 우리 영상으로 약속했습니다. 이게 영상의 힘이에요.
네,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을 해주고 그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제가 이렇게 더 뭐 유명하시지만 더 실은 유명하신데 친분 때문에 해주시는 거지, 더 이제 친분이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그 힘을 업어서 또 이렇게 많은 이게 훌륭하신 분들을 좀 만나 뵙고 그들의 지혜로움을 들으면서 우리가 우리 후배님들이 창업하시고 우리 동기들이 더 나은 제과점을 만들 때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면 그냥 보고 넘어가지 마시고 뭐 해야 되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아유, 너무 흥분해서 막 침까지 튀기네 이거. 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 너무 흥분했네.
네, 네,
자, 아셨죠 여러분? 자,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대표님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대표님 자랑 한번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 우리 대표님은요, 우리 대표님은 그 기능장을 가르치는 수업을 대한민국 최초로 국가로 승인받아서 하시는 분이세요.
네, 네,
기능장 수업을 하시는 분. 일반 사람들 못 만나. <laughs> 안 만나. <laughs> 만날 생각하지 말고 기능장 준비하시는 분들 아셨죠? 기능장 준비하시는 분들, 예, 인터넷에서 검색하시면 나오십니다.
예, 네, 네,
예, 대한민국 최초로, 예, 국가에서 승인받아서 훈련 과정을 승인받아서 이번에, 예, 강의를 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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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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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능장, 훌륭한 기능장들 많이 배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네, 네, 네. 네, 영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